大家好. 자, 중국어 진도도 뽑고 연애 진도도 뽑고 저번에 포옹했으니까 다음 순서는 뽀뽀 한번 해볼게요. 뽀뽀해줘. 영상통화하면서 남자친구에게 뽀뽀해. 전화기 진짜 부셔버린다 진짜. 출근하는 아빠 마중 나온 딸에게 이렇게는 쓸 수 있겠다. 아빠 뽀뽀해줘 라고 쓸 수 있어요. 자, 뽀뽀해줘 라는 표현은 아까 패턴하고 똑같은데 글자 한 개 바꿀 거예요. 给我亲一个,给我亲一个,给我 아까 했잖아요. Give me 나에게. 아까는 抱 안아달라 했는데 이번에는 亲. 아빠가 출근할 때 친친친, 엄마가 안아줘도 친친친이에요. 그래서 친친 하면 그게 뽀뽀란 뜻인데요. 给我亲一个, 나 한번 해줘, 나 한번 해줘. 친한 사람끼리 할 수 있으니까 给我亲一个. 친한 사람 뽀뽀하면 더 친해지니까 给我亲一个 라고 쓰면 되고요. 이거는 막 되게 deep한 막 설랑설레하는 그런 키스가 아니라 그냥 귀엽게 할 수 있는 게 给我亲一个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좀 달라요? 여러분이 막 기대하는 막 설랑설레하는 거랑 좀 달라요. 이렇게 입만 하는 게 친, 친. 그러면 给我亲一个 하면 나 뽀뽀해줘 라는 표현이죠. 이렇게 애기들 있을 때 <laughs> 얘네 옷 좀 애매한데 얘네 <laughs> 뭔가 덜 순수해. 亲一个 불안해. 亲一个. 자, 그럼 뽀뽀 관련해가지고요. 애교 넘치는 다른 표현들도 같이 익혀둘게요. 给我亲一个 요거랑 또 한 가지. 亲亲我,亲亲我 요렇게도 많이 표현해요. 爱我就亲亲我 사랑한다면 뽀뽀해줘. 爱我就亲亲我,亲亲我 그리고 그 뒤에 吧를 붙이면 권유의 표현이에요. 亲亲我吧 뽀뽀해봐. 나한테 뽀뽀해봐. 亲亲我吧,亲亲我吧. 여러분 너무 열심히 따라하니까 속상하네요. 그쵸? 이걸 채팅창에만 쓰면 안 되고 누군가에게 말을 해야 되는데 亲亲我吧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자, 더 귀엽게 해볼게요. 더 귀엽게 하려면 손을 이렇게 해보세요. 자, 이 다음 건 손을 이렇게 한 다음에 뭐뭐다. <laughs> 내가 팟캐스트 할 때 잘했거든. 얼굴이 안 보이니까. <laughs> 그건 좀 <laughs> 죄송합니다. 팟캐스트 때는 얼굴이 안 보여가지고 잘했거든요. 지금 못하겠네요. 자, 제가 안 보인다 생각하고 얼굴 가리고 뭐뭐다 이렇게 하면 <laughs> 약간 오구구 이런 느낌으로 뭐뭐다 뽀뽀 쪽 같은 느낌이에요. 뭐뭐다. 근데 요 밑에 거는요. 살짝 유행이 지났어요. 좀 오래됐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많이들 연인들끼리는 꽤 많이 쓰더라고요. 그쵸? 자, 위에 것까지 같이 해볼까요? 亲亲我吧 뭐뭐다 亲亲我吧 뭐뭐다 이렇게 두 개 보셨고요. 요건 약간 会撒娇的，就是说 애교를 부리는 표현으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리해볼까요? 포옹해줘, 포옹해줘 하고 할 때는 Give me 포옹 한 개, give me 포옹 한 개 해줘 할 때, 그리고 이렇게 나한테 뽀뽀해줘 할 두 개 더 정리해 볼게요. 亲亲我吧么么哒么么哒好. 요거么么哒는 말로 하기에는 너무 명존수에 당할 수 있기 때문에 SNS 보낼 때 많이 쓸 수 있어요. 맞아요. 给我抱一个 안아줘. 그럼 똑같은 패턴으로 뽀뽀해줘 하려면 给我抱一个 말고 뽀뽀해줘 하고 하려면 하나 바꿔보세요. 아, 좋아요. 给我抱一个 안아줘. 여러분 많이 외로워요? 给我抱一个 그리고 뽀뽀해줘. 给我亲一个. 주의할 건 이거를 쓰기 때문에 썼지만 정말 뽀뽀를 정없이 그냥 이렇게 딱 한 번만 딱 하면 안 된다는 거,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라면도 먹었고 그 다음에 뽀뽀도 했고 그 다음에 포옹도 했어. 그럼 그 다음에 뭐 나올까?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. 大家辛苦了.